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0월 18일 수요일 오후 2시 10분 다 돼가고 있죠. 자, 어제 추천드린 STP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직 돈, 수익 창출이에요. 그러니 코인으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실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의 말을 꼭 들어봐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딴 말 없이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자, 룸네트워크, 스트라티스, 아크, 오브스, 스토리지, 메타디움, 이더리움, 디카르고, 하이파이. 제 포트폴리오입니다. 수익률 직접 보세요. 특히 오브스랑 디카르고 이 두 개의 코인은요, 어제 딱 하루 만에 폭등 나와 주었습니다. 졸부의 정보방에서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매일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졸부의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받고 있습니다. 돈 안 받아요. 저 돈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졸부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딱 이틀 전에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타점 드리는 대로 그냥 따라만 오셨어도 투자금 최소 2배 정도는 불렸던 거예요. 그러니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 따라서 안 사도 되니까 정말로 단기간 급등 나와주는지 구경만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인생이 바뀔 거예요. 자, STP는 다음에 다시 자리가 나오면 다루도록 하고요. 자, 오늘 공략해야 될 코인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략해야 될 코인은 바로 메탈이에요. 오늘 메탈 코인 무조건 집중하세요. 집중. 제가 지금까지 잡아드리는 코인들 예외 없이 전부 초단기 급등 쏴주고 있죠. 이번에도 놓치시면 여러분들 진짜 바보입니다. 차트 분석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조건 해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한번 보시면요, 메탈 같은 경우는 올해 초부터 자, 이렇게 고점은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저점은 계속적으로 높여가는 전형적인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거즘 1년에 가까운 긴 시간 동안 아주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는데, 잘 보시면 올해 2월 1일 요때죠. 2월 1일에 채널 하단부를 터치해주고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채널 상단부를 터치해 주었습니다. 그 후로 3월 10일엔 다시 이렇게 하락하면서 채널의 하단부까지 내려가는가 싶더니 이 채널 하단부를 완벽하게 터치하지는 못하고 애매하게 상승을 쏴주었기 때문에 당연히 상단부 터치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6월경에 채널 하단부를 완벽하게 터치한 후 채널 상방 라인을 터치 즉시 쏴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다시 또 8월 중순경에 터치를 해주고 9월 중순에 상방 라인을 터치해 주었죠. 몇 번째입니까 이게 여러분들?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반복적인 움직임. 여러분들 우연이 계속되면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이제는 잡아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10월 11일 기점으로 하방 라인 완벽하게 터치하고 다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난 약 1년여 긴 시간 동안 채널의 하방 라인을 터치하면 단 한 번도 상방 라인 터치에 실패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핑크색으로 줄 그어드린 이 2,000원 구간, 이 구간은 과거부터 상당량의 매물대가 쌓여온 구간입니다. 예전부터 쌓여져 있는 매물대죠. 이 2,000원이란 구간 이전까지는 그 어떠한 유의미한 저항대조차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삼각 수렴 패턴은 수렴 끝부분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다는 대표적인 상승 패턴이죠. 현재 이 수렴 끝부분에 위치한 메탈의 흐름상 결코 10%, 20% 수익 먹고 끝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수렴 끝부분에선 충분히 2배 이상의 큰 상승까지도 아주 충분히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못 믿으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렇게 수익률을 보고도 못 믿겠다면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시길 바랍니다. 그런 분들은 절대로 코인으로 큰 돈 못 벌어요. 다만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따라하지 마시고 꼭 졸부가 운영하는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 받아보셔야 합니다. 언제 팔지 모르고 대응조차 못하면서 투자에 들어가는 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투자입니다. 졸부의 정보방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좋아요와 구독 무조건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코인 현재 가격대부터 1차 저항대 2,000원 부근까지는 단기 상승 기대해보고 그 이후 충분히 100%, 200%까지도 기대해볼 수 있는 코인이라는 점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